7월 19일 월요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왕국을 가장 우선으로 놓으십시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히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몇 년 전에 위의 본문 구절을 접했을 때 이 구절이 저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에 있는 교회에 대해 심히 걱정하고 있었고 그들에게 사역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감옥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개인적으로 방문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디모데가 내가 보낼 수 있는 자이다. 왜냐하면 다른 이들은 모두 자기의 것을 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것을 구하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계시입니까? 오늘날 교회 안에는 이러한 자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자기의 것을 구하고 그들 자신을 위해서 삽니다. 그들은 이기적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고린도후서 5장 15절에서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고 말합니다. 이기적인 사람들은 진리 가운데 걸을 수 없고 진정으로 사랑 가운데 행할 수 없습니다. 이기심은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입니다. 당신이 무엇인가 하고 싶다는 꿈이 있을 때, 심지어 그것이 당신이 하나님을 위하여 하는 것일 때에도 당신의 진짜 동기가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은 중요합니다. 당신은 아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당신 자신을 사랑하는 것, 예수님을 섬기는 것과 나의 관심사를 이루는 것 사이에서 고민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그와 함께 있던 여러 사람들 중 디모데만을 빌립보 교회에 보낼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순수한 심령으로 자기의 것을 구하지 않고 사랑 안에서 그 일을 해낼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바울은 그 당시 빌립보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도 배울 수 있도록 이 일을 기록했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예수님은 비슷한 내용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분은 첫 번째로 하나님의 왕국을 구하고 그 다음엔 당신이 다른 것들을 구해도 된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왕국을 의식하라고 하셨습니다. 왕국의 확장과 하나님의 의를 세우는 일을 추구하십시오. 이것을 가장 우선순위로 놓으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삶에서 다른 어떠한 것에 대해서도 고군분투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당신의 삶을 걸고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순수한 심령으로 그분을 섬기고 당신을 영광에서 영광으로 쏘아 올리시는 하나님을 보십시오. 아멘. 우리는 진리 가운데 사랑 가운데 걷는 자들입니다. 그러함으로 우리는 이기심이 아닌 이타심, 우리 자신을 위한 삶이 아닌 하나님 나라와 왕국을 구하는 삶이 우리에게 마땅한 삶입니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역대하 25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아마샤가 통치하기 시작할 때에 나이가 25세더라. 그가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예루살렘의 여호앗단이더라. 그가 주의 눈앞에서 올바른 것을 행하였으나 완전한 마음으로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우리는 아마샤와 같지 않고 우리는 완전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서 주님을 섬기며 왕국을 섬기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디모데처럼 순수한 심령으로 주님을 섬기고 주님의 왕국을 구하는 자들이 되도록 우리의 심령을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혹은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혹은 우리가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 모든 것은 이방인들이 구하나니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필요한 줄 아시느니라. 오직 너희는 첫째로 하나님의 왕국과 그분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심으로 우리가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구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왕국과 그분의 의뿐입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추구하며 주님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위로와 훈계가 되는 당신의 말씀에 감사합니다. 나는 매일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며 당신의 영광을 위해 나의 삶으로 당신을 섬깁니다. 나는 다른 모든 것 위에 왕국의 확장을 가장 우선으로 놓습니다. 나는 사랑 가운데 온전한 마음으로 기꺼이 당신을 섬깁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